안녕하세요, 차올입니다. 오늘 하루는 집 확장 공사에 필요한 자금과 비상금을 마련하기 위해 섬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배를 모아보려 해요. 시작부터 쉽지 않을 것 같지만 열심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어떻게 이렇게 방심한 틈을 타서 벌이 바로 나와버리지? 생각할수록 억울하네. 저건 낚시로 못 잡나? 맞아, 스노클 있었잖아. 이걸 착용하면 들어갈 수 있나? 어? 들어가진다. 간다 간다. 여기다. 뭐야 뭐야 뭐야? 소라? 수랑? 저기까지 못 가나 보다. 잠수 재밌다. 중독될 것 같은데? 와, 크다 크다 크다. 이거 크다. 제발. 큰 물고기. 잡혔다. 진동도 센데? <gasps> 와, 이게 뭐야? 산갈치? 엄청 크다. 전에 자랑하게 하면 박수를 쳐주는지 한번 볼까요? 따당! 이래도 안 일어나네? 자폐, 배추잎나비, 방석고동, 연잎성게, 미꾸라지, 길앞잡이, 산호, 전갱이. 4370벨, 8기. 다시 가자. 뽀글뽀글한다. 뽀글뽀글. 야! 다이빙도 되는구나. 조금 옆이다. 다시 다시. 이건 따개비구나. 새우의 친척이라고? 진짠가? 저기도 있다. 여기쯤인가? 이게 뭐야? 파인애플? 말미잘이구나. 또 있어, 또 있어. 이건 좀 쬐끄만 것 같다. 똥이다. 아, 이거 잠수가 재밌네. 잠수하다가 물고기는 못 잡나? 가리비를 잡았다. 관자가 무지 커. 뒤에는 누구지? 일로 왔네? 해탈한? 지금 잡은 가리비 나에게 주게. 싫어요. 아이, 그렇게 슬퍼하면은 내가 나쁜 사람 된 것 같은데. 줄 걸 그랬나봐요. 다음에 또 나오면 줘야겠다. 어, 가리비 나왔다. 해탈한 아저씨도 나왔네? 이번엔 줄 건가? 줄게. 레시피? 진주를 찾아야 되네. 아? 끝? 와, 꼰대였네. 뭐야, 밖에 누구야? 특이하네. 가방 좀 비워야겠다. 올라갈 수 있나? 땅으로만 되는구나. 산갈치, 돌돔, 따개비, 불가사리, 가리비, 말미잘.
자폐, 불가사리, 말미잘, 오렌지, 나뭇가지. 2585배. 생각보다 많이 짜다. 오늘 하루 종일 아이다를 못 만나봤네? 그쵸? 아이다 어디 아픈가? 한번 찾아가 볼게요. 아이다! <laughs> 걱정했잖아. 저 집중한 뒤통수 어떡해요? 집 꾸미고 있어가지고 밖에서 못 만났네. 잊고 있었는데. 아, 이 눈을 어떻게 하고 와야겠어. 약을 만들어보자. 잡초가 있어야 되는데. 있다. 먹어볼게요. 먹기. 이렇게 바로 풀리는구나. 저기도 갈 수 있나? 갈 수 있다. 미야. 못 올라가네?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수영 좀 더 하다 가지 뭐. 가리비? 가리비다. 해탈한 아저씨는 왜 안 나타나지? 이 가리비가 아닌가? 노란색 풍선 결정. 오, 이번엔 좀 많이 벌었다. 과연 손으로 잡을 수 있을까요? 에이, 도망갔네. 손맛이 있을 줄 아는데. 뭐지? 갯 민송 달팽이? 이게 뭘까? 처음 본다. 뽀글뽀글 뽀글뽀글. 가리비, 불가사리, 미역이다.
불가 따개비.
가리비, 가리비, 불가사리, 소라, 소라, 따개비, 미역, 동이, 바지락, 소라, 말미잘, 말미잘, 조개. 뭐야, 두 밴데? 응, 비켜봐요, 비켜봐요. 탱크도 나비 쫓아다닌다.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꿀벌, 오징어, 큰입배스, 호랑나비, 농어, 클리오네, 오렌지, 큰입배스, 블루길.
아, 얼마 안 되네. 이거 은행에 맡겨서 이자라도 챙길까요? 입금, 전액 결정. 바쁘다 바빠. 아까 보니까 파니가 놀러오라고 했는데 안 가서 그런지 계속 제 집 앞을 맴돌더라고요. 한번 가볼게요. 안전한 날개 모리입니다. 파니의 섬에 갈래. 아, 맞아 맞아. 파니엘. 가자. 끝나. 기다려주신다고 고마워요. 안녕 파니엘. 놀러왔어. 아, 같은 비행기를 타고 왔어? 촬영 스튜디오를 하고 있다고? 백수인 줄 알았잖아. 오, 진짜였네. 아, 나 혼자 찍는 거야? 이렇게 돌리는 거구나. 응? 이쪽으로 가볼까? 아무것도 없네. 여긴 있겠지? 여기도 아무것도 없잖아. 여기도 아무것도 없네.
아, 이제 이해했다. 렌탈 스튜디오였네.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와, 우와, 우와. 나를 들어서 돌리는 거야? X? 이건 가지고 있는 옷. 나중에 제대로 가구 좀 모아서 그때 다시 와야겠다. 돌아갈래. 빰빰빰. 엄지척, 엄지척. 뭐지 이건? 진주다! 진주 뭐 있다고 했는데? 레시피가 있다고 한 건가? 머메이드 바다 하나 더 있어야 되네? 그러고 보니까 얘네는 거울이 없구나. 어? 아직 있다. 사야지. 거울이 비싼 거야? 미술품이 싼 거야? 대충 여기다 두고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어떤 헤어가 제일 예쁘니? 피부톤도 다시 바꿀 수 있구나. 아, 이것도 귀여운데? 똥머리? 컬러풀해지긴 했는데 아, 여전히 여전히 다 와닿는 게 없네. 아, 이대로가 제일 나은 것 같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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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문어다. 꽃게다. 던지니 스크랩? 대짜 은행계? 어, 안녕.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 리액션? 아, 나도 그거 하고 싶어. 아, 고마워. 리액션 배웠다. 이걸 누르고 해피. 그 다음 박수. 안녕. 아이, 따라해주네. 아하. 여기서 보니까 내 집이 물에 잠긴 것 같아 보인다. 과학실 인형 너무 무섭다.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뭔데 이거? 우모 문어? 이것도 문어야? 우모 문어가 뭘까? 20cm의 문어? 신기하다. 다이빙! 아, 쟤 또 움직이네. 우모 문어구나, 너. 너부터 잡을 거야. 이리 와. 와, 진짜 빠르다. 아, 너무한데? 아, 잡을 거야. 너 이리 와. 도망가려고 계속 겹치네. 일로 와. 아예, 뭐야. 문어가 아니었어. 개였어? 되게다. 우무문어 가리비. 얼마일까? 미쳤다. 쏠쏠하잖아. 결정. 나도 껴줘. 아무것도 없는데?
물고기 낚시가 아니라 나를 낚시하려고 한 건가? 어? 이거 뭐야? 진주조개? 진주를 만드는 조개야. 그럼 얘를 잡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나 진주가 필요한데? 와, 얘 턴도 하네? 일로와, 일로와. 어디가? 와, 얘 나 갖고 논다. 제발, 멈춰. 와, 힘들었다. 와! 와, 킹크랩이야? 키다리게? 저러니까 막 방향도 틀고 그랬던 거구나. 넌 또 왜 도망가는데? 이거 그거 같은데? 우무문어? 뭐야, 왜 저기 있어? 잡힐 듯 말 듯. 왜 둘 다 도망가? 잡았다, 이건. 너 이제 갈 데 없어? 일로 와. 왕게. 개는 개지만 소라게의 친척이라고? 와! 또 잡았어, 키다리개. 꽤 될 것 같은데? 대박. 이거지. 전액을 넣고. 벌써 다 모았는데? 아, 완공되고 나서 지불인가 보다. 미리 모을 필요가 없었네. 어? 드디어 찾았다. 그럼 어디 한번 만들어 볼까요? 무엇을 만들 거냐면 저번에 레시피를 받았던 조개 분수하고 머메이드 바닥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조개 분수 만들고 완성! 아, 연잎 성게가 필요하구나. 제발 연잎 성게. 오, 좋아. 한 개 남았다. 자, 10,000원 넘을까? 너무 좋은데? 우무문어가 비싼가 보다. 좋아. 뛰어가. 잠수. 이거 중독된다. 진짜 못 나가겠는데요? 진주조개. 진주조개. 진주조개? 느낌이 좋아. 헉, 진주다. 나올 줄 알았어. 진주조개가 이렇게 많은데 진주가 없을 리 없지. 선물이다. 좋아. 아, 선물 여기다 모아놓고 언박싱 해야겠다. 아, 10개밖에 안 되네. 다시 들어가야지. 아, 이것도 진주인가? 조그만데? 와, 대박. 또 들어오길 잘했다. 진주가 4개지요. 설마 연잎성게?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만들어 볼게요. 바닥에 깔기. 알록달록해졌다. 일단 조개 분수가 어떤지 한번 설치를 해보고. 괜찮은데? 내 방이랑만 안 어울리고 괜찮다. 자, 그럼 지금부터 선물 박스 언박싱이 있겠습니다. 가구가 나왔으면 좋겠다.
초록 낙엽? 초록 낙엽이 뭐야? 흐르는 국수 장치? 아, 이거 짱구에서 봤어. 여기서 국수 집어먹는 거. 이거 자쿠지 옆에 두면 귀엽겠는데? 27,100. 미쳤다. 나이스. 지갑이 작은가 봐. 전액 다 맡겨줄게요. 33만 벨? 많이 모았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